이번 수업에서는 대칭 행렬 또는 에르미트 행렬의 spectral 정리라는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르미트 행렬이나 대칭 행렬의 조건을 갖게 되면 그 eigenvector들이 서로 orthogonal 할 텐데요. 우리가 이 eigenvector의 크기를 1이 되도록 만들어서 orthonormal basis vector 같은 eigenvector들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는 우리가 diagonalization을 통해서 어떤 그 eigenvector들로 이루어진 행렬 S, 그 다음에 eigenvector로만 이루어진 대각 행렬 람다, 다시 S의 inverse, 이런 식으로 행렬의 decomposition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symmetric 또는 에르미트라는 행렬에 대해서 orthonormal basis처럼 만들어진 eigenvector들을 가지고 S라는 행렬을 구축하면 이 diagonalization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좀 더 간단하게 행렬의 연산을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그 행렬의 연산의 결과는 각각 수직으로 구해진 orthonormal eigenvector들에 대한 성분을 A라는 행렬이 eigenvector만큼 갖는다라는 그런 조건을 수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spectral 정리라고 하고요. 우리는 결국 A라는 행렬이 각각 eigenvector들로 이루어진 어떤 행렬의 조합으로, 근데 그 조합의 상대적인 가중치가 eigenvalue에 비례한다. 그러한 개념으로 이루어진 이 spectral 정리를 이번 수업 내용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개념은 앞으로 SVD라고 하는 것을 할 때도 우리가 eigenvalue에 대응하는 eigenvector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중요한지를 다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사각 행렬과 관련된 이 spectral theorem의 개념을 잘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이 에르미트 또는 symmetric 조건을 만족하는 행렬 A의 eigenvector들을 구하는데 eigenvector의 크기가 1이 되도록 만들어요. 자, eigenvector라는 건 어떤 거였나요? A 람다 I, 요 녀석에 해당하는 값을 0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null space 벡터였어요. Null space인데 벡터 하나가 아니죠. 어떤 특정한 벡터에 스칼라 multiplication 되는 모든 벡터들이 다 eigenvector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중에 그냥 정수값이 되거나 가장 단순한 모양이 되거나 또는 크기가 1이 되거나 그런 벡터 아무거나 하나를 고르기만 하면 eigenvector를 구축하고 그 예전에 S라는 이 eigenvector로 이루어진 행렬을 여러분들이 구성할 수 있는데, 여기는 크기가 2가 되고 여기는 크기가 1이 되고 마음대로 골라도 상관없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 eigenvector들의 크기가 모두 1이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 eigenvector들을 서로 different한 i 람다 1, 람다 2 해서 람다 n이라고 부르고요. 거기에 서로 각각 다른 eigenvector들, 하지만 크기가 1이 되는 eigenvector들 한번 이렇게 써보죠. 에르미트 또는 symmetric matrix에 대해서. 그럼 eigenvalue들은 전부 다 real일 거고요. Eigenvector들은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이거 여러분들이 null space 구하는데 행렬 A는 지금 컴플렉스 값들도 갖고 있을 수 있고 람다는 real이고, 그쵸? 그러다 보면 어쨌든 complex number 범위 내에서 가우스 소거법하고 null space 구하다 보면 여전히 eigenvector는 complex한 값들도 가질 수는 있을 거예요. Eigenvalue만 지금 real이다라고 정의한 거죠. 어쨌든 eigenvector들은 전부 다 어떻게 되나요? 크기가 1이 되면서 그러면서 서로 orthogonal한 그런 벡터들. 그게 이제 이 조건이에요. 우리가 이제 그렇게 eigenvector들을 만든 거죠. 그러면 지난 시간에 difference equation 했을 때 우리가 이용했던 게 무엇이냐? n by n 매트릭스가 서로 distinct한 n개의 eigenvalue를 가지면 우리는 diagonalization이 된다라고 했었고 그 조건에 의하면 이렇게 돼요. 그쵸? 이때 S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가 되느냐? Eigenvalue, eigenvector들, 얘네들을 순서대로 맞춘 eigenvector들이 칼럼 벡터를 구성하는데 이 칼럼 벡터가 요 크기가 1이고 이런 녀석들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그냥 알고 있는 내용 그대로죠. 근데 어떻게 되나요? Eigenvector들을 이제 orthogonal 하니까 여기는 E1의 row 벡터, E2의 row 벡터 이렇게 각각을 다 transpose를 한 녀석들의 행렬을 만들고 거기에 저 원래 S라는 행렬을 곱하면 이거 뭐가 되나요? 같은 행렬끼리는 크기가 1이라고 했으니까 diagonal term은 1이고 나머지는 다른 행렬들, 다른 벡터들끼리는 orthogonal이라고 했으니까 전부 다 0이죠. 그러니까 identity matrix가 됐죠. 그 얘기는 저 S라고 하는 eigenvector로 이루어진 이 에르미트 매트릭스의 요 S라는 매트릭스는 뭐가 되느냐? 우리가 그람 슈미트 orthogonalization 할 때 소위 말하는 Q라는 행렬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Q1, Q2라고 하는 orthonormal basis 벡터들 Q1, Q2 걔네들로 이루어진 행렬이었죠. 그죠? 칼럼 벡터로 이루어진 건데 그거를 지금은 eigenvector로 우리가 대체한 거예요. 그럼 이제 Q와 Q transpose 이게 S로 대체가 됐으니 다시 A라는 행렬을 이 diagonalization term을 다시 한번 보죠. E1, E2 우리가 알고 있는 eigenvector들 모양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람다 1, 람다 2 이렇게 대각선 term에만 있는 거고요. 이 녀석은 어떻게 돼요? S의 inverse지만 이 녀석은 이런 Q라는 매트릭스가 되면 transpose를 해도 inverse가 됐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렇게 칼럼 벡터들이 row 벡터로 바뀌어요. 여긴 그냥 단순하게 위치만 바뀐 거니까요. 이렇게 transpose처럼 일단 써놨네요. 정확하게는 이 transpose가 아니라 에르미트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요거를 한번 실질적으로 곱해보자. 행렬 곱하기 행렬을 하게 되면 첫 번째 행렬의 각 칼럼 벡터들이 첫 번째 행의 요 값들의 linear combination으로 쭉 표시가 될 테죠. 그죠? 근데 여기는 E1, 2n까지의 벡터가 람다1 하나에 대해서만 지금 될 거고요. 그게 첫 번째 칼럼 벡터를 구성할 거고 이 행렬 곱하기 두 번째 칼럼 벡터를 구성하는 것들은 람다 2만 두 번째 벡터에 될 테니까 칼럼 벡터 두 번째인데 이번에는 람다 2에 E2. 자, 이 두 개 행렬을 먼저 곱하면 각 칼럼 벡터 행렬 앞에 람 E1, E2, En 그냥 앞에 람다 1, 2 얘네들의 계수값만 eigenvalue 값만 그냥 곱해진 형태로 이렇게 행렬이 곱이 되네요. 약간 뭐 노파심에 다시 보자면 이런 거죠. 행렬 A 곱하기 B를 하게 되면 얘는 A라는 행렬에다가 첫 번째 B1이라는 요 칼럼 벡터의 combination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건 또 어떻게 되냐면 각각의 칼럼 벡터 A1, A2 거기에 이런 계수들의 조합이죠. 요건 지금 다 벡터고요. B1, B2 얘네들은 그냥 간단한 값이에요. 요게 이제 요거 하나예요. 근데 지금 B1, B2, B3에 해당하는 게 처음에는 람다 1만 있고 다 0이고 두 번째 칼럼일 때는 람다 2만 있고 나머지는 다 0이니까 결국에 모양이 이렇게 된다. 첫 번째가 됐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대로 일단 E1, 이거는 row 벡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또 여러분들이 예전에 행렬의 기본 연산을 할 때 했던 걸 한번 다시 또 remind 하자면 A라는 행렬이 A1, A2 뭐 이런 식으로 column 벡터들로 표현하고요. 행렬 B를 이번에는 row 벡터 이렇게 이제 행 벡터로 우리가 구분을 만약에 나눈다고 그러면 결국 이 A 곱하기 행렬 B라는 녀석은 어떤 행렬, 어떤 모양으로 나오느냐? 처음에 여기 column 벡터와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행렬의 첫 번째 행 벡터. 이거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는 긴 column 모양이고 하나는 긴 row 벡터인데 얘를 하게 되면 이렇게 n by n 모양의 행렬 하나가 각각의 element들끼리 한 번씩 곱해진 것들만 여기 다 들어가요. 또 두 번째는 A2랑 B2 똑같이 그런 게 하나가 있는데 이제 어차피 이렇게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으로 해서 저 행렬의 곱을 우리가 이런 식의 각 순서대로에 있는 열벡터와 행벡터의 이런 inner product의 모양의 행렬 연산으로, 그러니까 inner product가 아니라 이런 column 벡터와 row 벡터 매트릭스의 multiplication의 이런 큰 조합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게 행렬 notation의 또 중요한 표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 한 2 곱하기 2 행렬을 갖고 해보면 방금 말한 이렇게 두 개만 갖고 하는 거니까 모양을 유추해 봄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n by n 매트릭스에 대해서도 이렇게 확장이 되겠구나라고 풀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을 이제 기억해 보자라는 거죠. 처음엔 column 벡터, 그 다음에 행 벡터의 표현을 하게 되면 각각의 이렇게 매트릭스처럼 곱하기다. 그럼 이걸 볼까요? 처음에는 column 벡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row 벡터인데 같은 orthonormal한 벡터들이 이렇게 순서대로 같이 있죠. 근데 저 쓰게 되면 람다 1에 E1, E1에 이렇게 또 람다 2에 그러니까 이건 지금 H는 어쨌든 저 크기가 1이 되는 조건 때문에 그런 거고 transpose가 더 이제 중요한 의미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조합으로 만들어지겠죠. 요 E1, E2 얘네들 하나하나는 방금도 잠시 했지만 요게 E1이라는 하나의 eigenvector고요. 그거를 이렇게 transpose 한 게 저놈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이 하나의 n by n 행렬 하나를 구성하는 거죠. 또 n by n 행렬 하나를 구성하고 이런 식의 모양의 조합으로 행렬 A를 우리가 다시 decomposition 할 수 있겠다. 됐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spectral theorem이라고 불러요. 자, 이게 주는 의미는 뭔지 이제 한번 보죠. 자, E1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H지만 어쨌든 이건 컴플렉스 때문에 생긴 거고 transpose인데요. 우리가 예전에 A라는 직선 line projection 기억해 볼까요? Line projection 어떻게 했냐면 이 A라는 벡터 방향으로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했었냐면 A transpose A, 그러니까 A라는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분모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A라는 벡터와 그리고 B라는 벡터의 그 B라는 벡터를 이렇게 쓰죠. 이렇게 transpose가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해당되는 projection된 방향의 벡터를 이렇게 식으로 표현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projection된 방향의 상대적인 크기고 벡터의 크기의 제곱으로 나눠줬었는데 지금 E1, E2 이런 애들은 다 크기가 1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벡터 B를 projection하는 관점에서 보면 얘네들의 위치를 이 순서를 바꿔줬었죠. 그러니까 line projection이에요. 요 E1이라는 하나의 벡터, 그러니까 라인이죠. E2라는 벡터, E3라는 벡터, 이 각각은 line projection이고요. Projection이 주는 의미는 해당되는 성분의 크기가 얼마나 있는지를 계산해주는 값이라고 했었죠. 근데 일종의 행렬이에요. 얘도 E2라는 쪽으로, 얘는 EN이라는 쪽으로. Line projection이 되는 거고 그 앞에 붙어있는 얘네들이 뭔가요? 해당되는 projection의 가중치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A라는 행렬을 우리가 어떻게 성분들을 분해할 수 있느냐? E1이라는 eigenvector, E2라는 eigenvector, 서로 orthogonal한 이 basis 벡터 같은 성분들이 있는 방향으로 각각 projection, 그러니까 그 성분들이 얼마나 있는지에 해당하는 projection 방향이고요. 그 성분에 대한 상대적인 가중치가 이 eigenvector의 앞에 있는 eigenvalue라는 거예요. 만약에 eigenvalue가 굉장히 작다, 절대값이 0에 가깝다, 그러면 해당되는 projection 방향은 의미가 별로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값 자체가 굉장히 작을 테니까 행렬 A를 전체를 구성할 때 값들이 뭐 거의 이게 만약에 극단적으로 0이라고 한다면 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0.0001이다. 엄청나게 그렇게 작으면 행렬을 계산한 연산의 결과가 별로 이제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근데 eigenvalue가 꽤 크다? 굉장히 크다? 상대적으로? 그러면 해당되는 projection 성분이 전체를 차지하는 비중이 많을 거고 A라는 행렬은 이쪽 방향의 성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것처럼 나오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렇죠? 혹시라도 eigenvalue가 음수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원래 이 n이라는 방향의 벡터가 이쪽 방향이었으면 이 반대 방향의 성분의 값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negative 할 때는. 그러니까 방향은 반대 방향이냐 아니냐 부호가 결정해 주는 거지만 이 절대값의 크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해당되는 성분을 많이 갖고 있느냐 아니냐가 A라는 행렬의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펙트럼이라고 하면 보통 주파수 공간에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이제 뭐 스펙트럼이 다양하다. 그러니까 어떤 다양한 어떤 그 기본이 되는 요소들을 이제 스펙트럼처럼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E1, E2, EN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종의 이 A라는 행렬이 갖고 있는 하나하나의 요소고요. basis 같은 요소고 걔네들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대한 상대적인 가중치가 eigenvalue예요. 그래서 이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가지고 A라는 행렬의 형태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이렇게 decomposition 할 수 있는데, 특히 orthonormal eigenvector에 대한 형태를 우리가 구축하게 되면 그러면 diagonalization 원리로부터 이런 spectral theorem이라고 하는 모양을 만들어낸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A라는 행렬이 여러분들이 취득한 어떤 데이터예요. 벡터 공간을 이루고 있는 데이터라고 하죠. 그러면 A라는 행렬에 해당하는 Column space에 또는 row space의 orthonormal basis가 eigenvector고요. 그리고 이 eigenvector가 바로 이 A라는 행렬을 구성하는 column vector나 row vector의 basis가 되는데, 그 basis에 해당하는 성분들을 상대적으로 A라는 데이터 매트릭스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가 이 상대적인 크기값 람다 1, 람다 2, 이 람다 n eigenvalue예요. 그래서 eigenvalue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해당되는 그 eigenvector 성분이 A라는 데이터 매트릭스에 많이 존재하고요. Eigenvalue가 작으면 해당되는 성분은 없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eigenvalue가 크면 클수록 그 A라는 행렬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또는 패턴 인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고 보고, eigenvalue가 큰 것들을 중심으로 뭔가 이제 일부만을 가지고 A를 표현하거나 또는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런 과정이 여러분들이 들어본 적이 있을지도 모르는 Principal Component Analysis라고 불러요. Principal이라는 건 중요하다는 뜻이고, 그런 principal component를 가지고 분석한다는 뜻인데, 람다 1, 람다 2 같은 eigenvalue가 큰 것들이 바로 이 PCA의 이 principal component예요. 결국 이런 식의 컨셉이 eigenvalue, eigenvector의 컨셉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려고 하는 SVD의 기본이자, SVD를 통해서 우리가 eigenvalue가 큰 eigenvector들 또는 해당되는 이런 projection component를 뽑아내게 되면 A라는 행렬의 벡터 공간을 compact하게 표현할 수 있다, 또는 압축하거나 또는 패턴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논리가 바로 principal component죠. 그래서 이 spectral theorem의 개념이 굉장히 이제 여러분들한테 중요하다.